예로부터 우리나라에서 사라는 숫자는 죽음과 관련된 숫자로 여겨지며 불길한 숫자라는 인식이 있었습니다. 때문에 일부 아파트에서는 엘리베이터에 사라는 숫자 대신 F라는 알파벳으로 대신하기도 했는데요. 그런데 사로만 도배되어 있는 전화번호가 있다고 합니다. 바로 공일공 사사사사 사사사사라는 전화번호죠. 이 전화번호는 예전부터 사용된 전화번호입니다. 누구나 사용하기 꺼려할 것 같은 이 전화번호를 도대체 누가 사용하고 있었을까요? 약 이천구 년 초반까지만 해도 이 전화번호로 전화를 하면 보이스웨어 준우의 음성으로 녹음되어 있는 귀신 이야기가 랜덤으로 나왔다고 합니다. 베란다에서 구십구 숫자를 계속 말하는 소녀, 화장실에서 갑자기 생일 축하해주는 귀신, 피아노를 치다 손이 부러진 소녀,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며 한 통화당 세 가지의 이야기가 나왔다고 하는데요. 보이스웨어로 녹음된 것이라서 그다지 무섭지는 않았으나 도중에 나오는 효과음이나 비명소리는 꽤나 소름 돋았다고 합니다. 통화료에 대해서 관련 뉴스에 따르면 이 번호는 케이티가 배정받은 번호이고 공육공 같은 특수한 번호가 아니었기 때문에 통화료는 그냥 일반 전화 비용밖에 안 되었다고 합니다. 사실 누가 이런 번호를 사용했었는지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는데요. 이렇게 한때 사람들 사이에서 유행했던 이 번호는 이천십 년부터는 전화번호를 바꿔서 운영 중입니다. 바뀐 번호는 일육사사 공공칠칠이고 원래 운영자가 쭉 운영하고 있는 듯합니다. 이 운영자는 이런 방식의 재미가 들렸는지 이후 퀴즈, 연예계 소식, 재밌는 이야기 등 여러가지 서비스를 내놓기도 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무서운 이야기를 제외한 다른 서비스들은 이천십구 년 오월 모두 없어졌다고 하네요. 그 많은 번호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무료로 배포하는 걸 보면 꽤나 특이한 취미를 가진 사람이 운영자일 듯합니다. 그렇다면 무서운 이야기 서비스의 전화번호가 일육사사 공공칠칠로 변경된 지금 공일공 사사사사 사사사사로 전화하면 누가 받게 될까요? 이천십팔 년 구월 구일에는 이 번호로 전화가 걸리는 것이 확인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이일부터는 대리운전으로 전화가 연결된다고 합니다. 그러니 무서운 이야기를 들으려면 일육사사 공공칠칠로 전화를 걸어야 하는 것이죠. 해당 번호는 이천이십 년 유월까지도 계속 서비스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이 수익이 나지도 않는 이 서비스를 계속 운영하는 것일까요? 그것이 가장 미스테리한 일인 듯합니다.